네, 하이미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연우와 방송 보고 계시죠? 믿고 만나는 중고차 어플에 오늘도 새롭게 등록된 매물, 바로 이 옆에 보이시는 올뉴 K7 2.4 GDI 노블레스 등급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지금 보증기간이, 제조사 보증기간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AS 같은 경우 제조사 보증기간, 그러니까 변속기, 엔진, 주요 부품은 5만 또는 10만 킬로까지, 5년 또는 10만 킬로까지 가능하고요. 나머지, 그러니까 출고 일로부터요, 2018년 12월에 등록되어 있으니까 충분히 남아있고요. 일반 부품들은 3년 또는 6만까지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일반 자동차 옛날에 비해서 많이 길어졌죠. 자, 이 차량은 노블레스 등급으로 거의 상위 트림에 있는 차량이고요. 자, 5인승의 굉장히 멋스러운 차량입니다. 자, 가격은 2,690만 원에 가장 최저 시세 조회를 하셔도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나와 있고요. 자, 완전 무사고, 특별효과 용도 변경조차도 없는 완벽한 중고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대도 굉장히 잘 형성되어 있으니까요. 얼마큼 괜찮은 자동차인지 함께 보도록 할게요. 보시죠. 자, 올뉴 K7. 자, 무상 AS 자체가 좀 많이 길어졌습니다. 자, 일반 부품 2년 AS 하는데 비하면은 수입차들이 보통 엔진 변속기 3년이거든요. 그런 거에 비해서 한국, 그쵸, 국산차가 이런 부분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2,690만 원에 나와 있고요. K7 기본형에도 에어백이 9개나 달려 있다는 거 아시죠? KNCAP의 충돌 안정성 테스트에서는 별 5개를 받은 올해 가장 안전한 차로 2016년도에도 인증이 받았던 차량이라서 옛말인 것 같아요. 국산차는 안전하지 않다라는 그런 말이요. 근데 디자인마저도 미쳤습니다. 자, 올뉴 K7 지금 안개등 4개의 느낌이고요. 사실 기아차가 요새 디자인 혁명으로서 굉장히 외국에서도 인기가 너무나 많죠. 약간 현대는 약간 노멀한 느낌이고 오히려 기아가 굉장히 기하학적이고 스포티한 느낌이 훨씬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자, 외관에 지금 흠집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멀티스포크 휠 들어가 있는데 투톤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안에 있는 캘리퍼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지금 휠이 너무 깨끗하다 보니까 너무 관리가 잘 돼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차량 지금 만도 안 탄 차량이고요. 자, 트레이드는 지금 90%가 넘게 남아 있습니다. 만도 안 탔으니까. 자, 벤투스 S1 노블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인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18인치, 아, 19인가요? 네, 18인치 맞네요. 자, 회색 바디인데 옛날에 회색이 좀 노티가 났다면 요새 회색은 굉장히 약간 고급스러움의 아이콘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신 뽁뽁이도 보이시죠? 새 타이어입니다. 신차급의 타이어를 보고 계십니다. 자, 뒤쪽도 옛날에는 크롬 느낌이 좀 두꺼워서 좀 촌스럽다는 느낌이 있는데 크롬 느낌도 굉장히 날렵하면서도 멋스럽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뒤쪽에도 머플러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차량 전체적으로 뒷모습도 굉장히 멋스럽고요. 자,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노블레스 등급답게 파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500리터가 넘는 공간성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골프백을 넉넉하게 넣을 수 있는 공간성에 좀 이런 부분도 좀 두꺼워진 것 같은 느낌. 자, 스키스루 들어가 있고요. 자, 타이어 수리 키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버튼 자체도 지금 누른 티도 안 날 정도로 깨끗한 거 보이실 겁니다. 자, 이 차량은 만도 안 탄 아주 깔끔한 신차 같은 중고차입니다. 자, 세븐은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자, owner driven 차량보다도 chauffeur driven의 느낌이 강했던 차량인데 요새는 오너나 chauffeur driven이나 둘 다 굉장히 만족감을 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뒤쪽 굉장히 넓고 위쪽도 headroom, legroom, 키 180 넘는 분들도 잘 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안쪽에 컵 holder 자리 나와 있습니다. 자, 뒤쪽에는 좀 깔끔한 느낌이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정도, 그리고 수동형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도어 부분도 가죽으로 가죽 트림이 들어가 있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1열로 왔을 때 어우, 너무 예쁘죠? 자, 전동 시트로 이렇게 움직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자체랑 이 시야각 자체가 지금 이 안에 있는 부분을 잘 가리지 않아서 이런 부분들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자, 스타트 버튼. 자, ACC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버튼들도 이렇게 금속으로 이렇게 패널, 금속 이런 트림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멋스럽고요. 차선 이탈 방지 그런 부분들, 이런 사각지대 경보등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쪽에 7,821km밖에 안 탄 정말로 신차급의 차량입니다. 자, 만 안 탄 차량들은 진짜로 거의 신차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하이패스 ETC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내비 들어가 있고요. 8인치 정도로 터치감과 시인성 두 가지 다 잡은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아날로그식이 들어있죠. 그리고 에어컨 냄새도 괜찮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별표라든가 이런 내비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충전 단자들, 그리고 깔끔한 하이 글로시한 인테리어와요. 열선 steering wheel, 주차 보조, 그리고 sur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열선과 통풍 시트가 좌우로 들어가 있는 노블레스 등급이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는 항상 친구같이 들어가 있죠. 자, 드라이브 모드 에코, 스포츠, 컴포트 모드로 세 가지 버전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차키가 두 개가 새 거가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도어 이렇게 armrest도 굉장히 편안한 느낌입니다. 자, 12V, 그리고 안쪽에도 엄청 깨끗하죠? 먼지 하나 없다는 거 보이실 수 있고요. 자, walk-in 시트로 조수석을 이렇게 조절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옵션 사항들이 굉장히 많고 좋은 차량인데, 자, 이렇게 자, 썬루프만 없는 거의 풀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앞에 HUD는 없고요. 네, 이 정도. 네, 시야각도 굉장히 편안하고 위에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고급지다라는 느낌이 드는 우드 트림과 하이 글로시의 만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굉장히 럭키한 차 올뉴 K7 2.4 GDI 노블레스 등급 차량인데 완전 무사고에 7,000km밖에 안 탄, 10,000km가 안 탄 아주 멋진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 가격 대비 가장 우수한 차량인 것 같고요. 지금 믿차 진단 그리고 엔카 진단 무사고 차량으로 판명났습니다. 자, 이 차량 성능 점검표를 확인해 보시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 위쪽에 있는 번호로 바로 차주분과 연락을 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